안녕하세요. 오늘은 발카 레이드 한번 해볼게요. 뭐 시작은 뭐 그냥 이렇게 잡몹 잡으면서 가면 되고, 잡몹 잡다 보면은 저 앞에 이제 중보가 나와요. 중보는 안타하고는 다르게 그 원 안에서 잡아야 돼요. 원 안에서 잡다가 보면은 가끔 한 시, 다섯 시, 뭐 열한 시, 일곱 시 방향에서 보라색 수정이 나와요. 그러면은 보라색 수정을 먼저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치면 돼요. 이렇게 원 안, 여기 원 있죠? 녹색 원, 녹색 원 안에서 잡아주시면 돼요. 녹색 원 안에서 잡으면 이렇게 피가 쑥쑥 다는 게 보이죠? 그러다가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가면원, 가면원이 있어요. 가면원이 동시에 근처에서 터지면은 밑에 발판이 생겨요. 이렇게 보라색 원이 나오면 보라색 원을 잡아주시면 돼요. 이 원을 보라색 정수를 먼저 까주셔야 돼요. 정수 까는 사람이 지금 두 명밖에 없죠. 아직 많이들 하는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. 이렇게 그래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, 다시 깨고 나면은 다시 녹색 원으로 들어오는 거죠. 녹색 원으로 들어와서 이제 두 마리 다 잡아주시면 돼요. 뭐 초반에는 어려운 게 없어요. 음, 이렇게 다 잡아주시고 핸드릭 잡고 에레보스 잡고, 음, 오늘 좀 많이 있네요, 속도가. 이렇게 잡으면은 여기 수정이 있어요. 수정을 누르면은 화염의 길이나 뭐 냉기의 길 두 쪽 갈래길이 나와요. 그러면은 우측에 보시면 얼음길, 냉기 정수 세 개를 제거해야 화염길, 냉기지대가 생성된다고 나오죠. 위에서 제거를 해줘야 이쪽에서 이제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아래쪽이죠. 냉기는 아래쪽에 있어요. 화염이 위에 있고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정수 세 개를 깨줘야 돼요. 그러면 문이 열리고 다시 앞으로 한 칸 더 가게 되죠. 그러면 아래는 이제 마력 제어기를 깨줘야 돼요. 마력 제어기 깨면은 위에는 문지기. 그러면 또 똑같은 패턴, 다시 한번 똑같은 패턴이 되는 거예요. 똑같이 냉기 정수를 깨주시고 아래서 아래에서 냉기 정수를 깨면 위에 또 정수가 나와요. 위에서 정수를 까주시면 돼요. 정수를 깨고 하면은 이제 제어기 나오죠. 제어기 나오면 이제 화염에 또 문지기가 나올 거예요. 문지기를 이제 지금은 문지기를 때려도 피가 안 달고 아래 이제 정, 정, 마력 제어기가 깨지고 나서 정, 위에 문지기가 공격이 가능해요. 두 번 하고 나면은 이제 끝난 거예요. 이제 제일 중요한 발카한테 가는 거죠. 발카를 이제 잡으려면은 제일 중요해요. 발카. 발카는 이제 쭉 가다가 전부 다 동시에 들어가야겠죠. 이것도 당연히 늦게 들어오면은 문이 닫혀버려요. 어, 발카 이제 들어오고 나면은 발카를 처음에 이제 때려요. 때리고 나면은 이제 발카가 패턴이 이제 냉기의 지대에 들어가는 게 있고 뭐 작살을 쏘는 게 있어요. 어, 작살이 제일 중요해요. 냉기의 지대나 뭐 그런 거는 솔직히 그냥 직부를 하면 되지만 작살 같은 경우는 죽으면은 소진이 되기 때문에 리셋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작살할 때는 절대 죽으시면 안 돼요. 작살. 작살은 위에 이제 작살 하시는 분들이 위에 네, 떠요. 지금 이렇게 냉기의 위치로 피하라 그러죠. 다섯 명만 들어갈 수 있어요. 다섯 명이 넘으면 이제 어느 한 분이 랜덤으로 이게 어, 빙결 상태가 안 돼요. 그래서 기다리면은 이제 발라카스가 입김을 뿜으면은 뿜은 사람 머리 위에는 빨간색 불 표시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냉기 결계에 갇혀 있는 사람들을 하나씩 부셔줘야 돼요. 뭐 안 부셔도 시간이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기 때문에 어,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보진 않아요. 지금 이제 풀려났다고 발라를 때려버리면은 발라는 어차피 딜이 안 들어와요. 옆에 보면 공격을 재개한다고 나왔죠. 공격을 재개할 때 이제 공격을 해줘야 딜이 들어가요. 그 전에는 이제 딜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공격을 하나 마나예요. 이 화염이 움직이면 더 아파요. 움직이면 내가 저걸 계속 맞기 때문에 가만히 서 있는 게 제일 나아요. 이제 또 이제 좀 때리다 보면은 발라카스가 내려치기를 한다고 뜨죠. 어, 내려치기 하고 나서 이제 작살이 뜨는 거예요. 작살이 뜨기 때문에 내려치기 할 때 피해 주시고, 머리 위에 내가 작살이 없다 그러면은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돼요. 저처럼 지금 못 움직이죠. 음, 떴다님 머리 위에 작살이 있죠. 저렇게 작살이 있으신 분들이 제 우측에 있는 이 연노 화살처럼 생긴 거, 그거에다가 찍어주셔야지 작살이 이제 작동을 해요. 초우님이 지금 못 찾고 있죠? 위쪽, 위쪽. 어, 여 발 화염지대가 올라오는데 지나가면은 죽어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<coughs> 죄송해요. 그렇기 때문에 화염지대는 잘 피해 다녀야 돼요. 이거는 이제 뭐 작살 아닌 사람들이 위치를 말해줘야 되는데 위치를 말 안 해줘서 이렇게 시간이 좀 오래 걸렸죠. 음, 네, 하고 나면은 또 똑같은 패턴이에요. 이거는 방법만 알면은 깨는 거는 뭐 어려운 건 없어요. 음, 냉개 결계 나오죠. 결계 이제 다섯 명. 이게 많이 들어오면은 랜덤으로 한 명만, 랜덤으로 몇 명이 이제 못 받아요, 버프를. 저 군주님 못 받으셨죠? 그러면 무조건 죽어요. 이제 저 위쪽에 있기만 내뿜죠? 지금 내뿜으면 저 사람들은 이제 화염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불을 깨줄 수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때려봤자 딜이 안 들어가요. 보시면은 딜이 일 들어가죠. 때릴 필요가 없어요. 지금 뭐 다 저기서 스킬을 퍼붓고 있는데 굳이 때릴 필요 없어요. 기다리면은 공격을 재개한다고 뜨죠. 그때 이제 다시 올라가서 공격을 해주면 돼요. 그러면 딜이 이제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? 이제 좀 있으면 또 내려치기를 할 거예요. 이 지금 상태에는 이 밖으로 나가면 저 화염에 한 방에 죽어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이 안에서 가만히 서 있는 게 제일 유리해요. 아, 이제 내려찍기 할 거예요. 내려찍기 했죠? 피해야 돼요. 피하고 기다리면은 작살이 올라오죠. 작살 뭐 저는 또 못 받았네요. 작살을. 작살 받은 사람들은 저렇게 작살을 하면은 작살이 사용이 돼요. 네, 한 분 또 남았죠. 한 분이 지금 또 못 찾고 있나 봐요. 이게 멀리 안에 못 들어와 가지고 이 입구 근처에 있으면은 작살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직부를 안 하신 분들은 최대한 멀리 멀리 가셔서 치면 돼요. 아, 이러면은 발라카스는 클리어가 된 거예요. 이 다음부터는 그냥 막 때리면은 발라카스는 끝나요. 음, 잘 아시겠죠? 이제 다음부터는 좀 쉽게 빨리 잡을 수 있도록 갑시다. 감사합니다.